네, 안녕하세요. 리치메이커입니다. 어때, 주말 잘들 보내셨나요? Happy New Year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분기가 끝났어요. 시간 참 빠르죠? 저는 오늘 강남 성모병원에 이제 아임닥터라는 의사협회에서 세미나를 하는데 초청받아서 이제 강의를 하고 왔어요. 그 강의 내용은 이랬습니다. 2019 경제 동향과 부동산 전망이라는, 길지는 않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강의는 아니었지만 의사들도 토요일까지 진료를 보고 일요일 하루 쉬는 날도 그렇게 아침부터 와서 오후 늦게까지 또 강의를 들으세요. 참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죠. 그런데 이런 의사 선생님들은 본인들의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? 제가 아는 50대 초반 박 원장님은요, 개원 17년째 나름 성공한 의사세요. 자녀 둘은 대학에 다니고 있고요. 건물 임대소득이 월 600만 원, 그리고 평균 수입이 월 2천만 원입니다. 지금 살고 있는 강남 아파트는 시세 15억을 호가하고요. 그 외에 연금이나 펀드 등 나름 금융자산도 꽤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넉넉한 생활을 하는 박 원장님도 은퇴 후 준비하는 마음이 넉넉하지만은 않아요. 지금 자녀들이 부인과 카드를 함께 쓰고 있는데 신용카드 대금이 800만 원이 넘는 달이 허다하다고 합니다. 그럼 이 박 원장님은 월 생활비를 얼마나 줄까요? 바로 1,200만 원이에요. 꽤 큰 돈이죠. 근데 정작 본인은 150 정도 쓴다고 하세요. 술, 담배도 안 하시고요. 유일한 취미가 돈 안 드는 탁구거든요. 자, 이 부부가 80세까지 지금처럼 생활을 하면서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노후자금 컨설팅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생각보다 여유가 있진 않았어요. 이 80세 후에는 지금 살고 있는 주택을 5억 원대 아파트로 옮겨서 그 시세 차익으로 살아야 된다는 결론을 듣고, 그때부터 이제 나를 위해, 우리 가족을 위해 일하는 돈으로 전환을 시키려고 재테크를 시작하셨는데, 자, 이 박 원장님처럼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후 준비를 전혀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. 월 가정소득이 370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이 현금 자산만 5억 원이 넘는 10년차 부부도 있으세요. 그 차이점은 바로 재테크겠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정보를 포함한 강의를 좀 드리고 왔는데, 빌딩 테크나 이제 연예인 빌딩 매입 사례 이런 거는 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, 자, 그러면 모든 사람들의 꿈이 뭘까요?
오늘 강의 오신 선생님들처럼 의사 선생님도 꿈이지만 더 멀리는 임대사업자가 꿈 아닐까요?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다달이 돈이 들어와서 여행이나 다니며 그렇게 살고 싶죠. 그래서 요즘 이제 빌딩테크라는 신조어가 생겼는데 작년 강남의 법인사옥 매입 사례도 보시면 지금 매입가는 82억 5천만 원입니다. 75%의 대출이 나왔어요. 그래서 실투자금은 24억, 대출 이자를 2.8%로 계산했을 때 월 1,500만 원이 나오는데 지금 사옥으로 지하 1층과 4층, 5층 170평을 사용하시고요. 나머지 1층과 3층에서 받는 임대료가 월 1,500이 됩니다. 그러면 임대료로 이자를 부담하고 월 사무실 임대료로 나갔던 1,000만 원 정도는 세이브가 되는 거죠. 또 나중에 이 건물의 시세 차익은 얼마나 될까요? 이 원장님들 뿐만 아니라 연예인이나 일반 사람들도 왜 이렇게 꼬마 빌딩에 열광을 할까요? 자, 이유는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원금 손실이 없죠. 이 주식이나 펀드는 원금 손실이 있지만 땅의 가치는 안정적으로 계속 오르기 때문인데, 땅만 있으면 건물은 계속 지을 수 있지만 땅은 무한히 생산해낼 수 없는 희소성 때문입니다. 두 번째는 저금리 시대인데요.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가는 매년 4%씩 오르는데 2%도 안 되는 예금을 하는 게 올바른 재테크일까요? 요즘에는 은행에 돈을 넣으면 바보 소리를 듣는 세상입니다. 그리고 이 금리와 빌딩 가격은 반비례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 저금리 시대가 쭉 이어진다면 앞으로 빌딩 테크는 더욱더 각광받는 재테크가 될 겁니다. 자, 세 번째, 이 빌딩 투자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이 연예인들처럼 노후화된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통해 이 임대 수익을 높인다면 배는 높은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돈이 없는 분들은 재테크를 포기해야 될까요? 솔직히 연예인이나 내가 금수저가 아닌 이상 내가 일을 해서 빌딩을 살 수는 없습니다. 자, 제 고객 사례 한번 보시면요. 여기는 요즘 핫한 지역인 광교의 카페거리인데 빌딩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상가주택 하나 지어서 4층에 나 살고 1, 2, 3층에 임대를 줘서 임대 수익이 나온다면 베스트겠죠. 이분은 2014년 땅을 6억에 사서 공사비는 7억 5천만 원, 총 투자 원금은 13억 5천만 원이 들었습니다.
지금 1층 마카롱 가게에서 보증금 1억에 월세 520만 원이 들어오고요. 2, 3층은 3룸으로 5가구인데 이 전세가는 2억 5천으로 잡았을 때 보증금만 무려 12억 5천만 원입니다. 그러면 1층에 보증금 1억과 전세 보증금 12억 5천을 합치면 얼마인가요? 13억 5천으로 이분은 처음 투자한 원금은 벌써 회수하셨고요. 월 6, 7%가 넘는 이 임대 수익률을 다달이 받고 계세요. 내가 오직 100% 현금으로 집 사시는 분들도 없지만 내가 100% 현금으로 부동산을 사시는 분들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부동산 공부는 숨 쉬듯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왜? 내가 오늘 알았다고 내일이나 모레 당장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사야지 한다고 좋은 물건이 내 앞에 짠 나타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옵니다. 자, 당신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. 리치메이커였습니다.